네, 안녕하세요. 기억력스포츠협회 정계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기억력 관련 오프라인 모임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기억력매거진 채널에서 운영하는 기억력 모임이 있는데요. 모임 이름은 마인드팰리스입니다. 저희는 줄여서 마펠 모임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모임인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참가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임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다양한 주제의 기억법을 적용해서 기억해보고 의견이나 노하우를 나누는 모임이에요. 그래서 혼자 기억법 공부를 하면 어렵잖아요. 함께 머리를 맞대서 고민하고 또 새로운 사람도 만날 수 있는 그런 모임입니다. 현재는 일주일에 한 번 주말에 모여서 2시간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기억법, 기억력 스포츠, 학습, 시험 암기 이런 것들에 관심 있는 분들이 참여하시기 때문에 연령이나 성별이 굉장히 다양한 편입니다. 지적 호기심이 많으신 일반 성인, 직장인뿐만 아니라 초등학생부터 청소년, 수험생 또는 아이와 함께 기억법 연습을 하고 싶은 학부모님들, 간혹 또 60, 70세 이상의 시니어분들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참가에 자격 제한은 없습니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력을 높이기 위해 오는 것이니까 기억력 안 좋아도 상관없고요. 기억법 몰라도 됩니다. 와보시면 알겠지만 모임이 세상 건전한 모임이다 보니까 다들 매너가 정말 좋으세요. 그래서 부담 없이 그냥 와주시면 됩니다. 다만 기억법에 대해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 있다면 조금은 더 좋겠죠. 그래서 우리 채널에 있는 영상만 쭉 한번 보고 오시면 충분합니다. 모임에는 그날 주제가 있습니다. 미리 주제 공지를 해드리는데요. 보통 기억력 스포츠 2, 학습 소재 1 이런 비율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날은 숫자, 무작위 단어, 카드 이런 기억 연습을 하기도 하고 어떤 날은 긴 문장이나 시, 그리고 영단어를 외우기도 합니다. 평소 기억법에 대해 궁금했는데 물어볼 사람이 없었던 분들은 한 번 모임만으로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시면서 조금은 감을 잡을 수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길 적극 권장드립니다. 또 기억법을 체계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분야가 이 기억력 스포츠잖아요. 기억력 스포츠에 관심이 있거나 혹은 배웠는데 지속적인 연습이 필요하신 분들이 모임에 참여하시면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또 계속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혼자서 하면 뭐든지 오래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실제 모임 사람들끼리 함께 기억력 대회에 참가하기도 하고 저희 기억력 스포츠 협회가 연습 자료에 대한 지원을 해드리기 때문에 편하게 기억력 스포츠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 아이가 기억법을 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초등학생 자녀분과 함께 참여해주신 학부모님이 계신데요. 모임 참여 5번 만에 15분간 65자리의 숫자를 기억하셨습니다.
이전에 기억법을 전혀 모르시던 분입니다. 무슨 기억법 오타쿠 이런 사람들 많이 없고요. 그냥 평범하신 분들이 더 많습니다. 또 다른 질문으로 아이가 학생인데 모임에 보내도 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아이는 관심도 없고 기억법에 대해 1도 모르는데 모임에 혼자 보내면 모임 분위기에도 좋지 않고 아이에게도 좋지 않아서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부모님께서 함께 참여하시거나 별도 인터넷 강의나 현장 강의 등으로 조금은 예습을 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 연습이 되어 있는 아이들은 성인 회원들보다 기억법 실력이 좋아서 모임에서 자신감도 얻고 또 자극도 주고 있어요. 모임 분위기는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시면 아무래도 머리를 쓰는 모임이다 보니 그런지 오시는 분들의 성향이 공통적으로 좀 차분하신 분들이 많고요. 뒤풀이를 해도 보통 술은 거의 안 하시는 편이고 여러 가지 책 추천이나 정보를 교환하는 그런 매우 건전한 분위기입니다. 한 번씩 뒤풀이나 파티도 개최하고 있으니까요. 모임에 참여하셔서 새로운 분들과 친해지는 기회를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임 주제는 어떻게 선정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콘텐츠를 준비하는 이 협회 관계자와 모임장 그리고 일반 회원님들이 함께 의견을 모아서 미리 주제를 선정하고 이를 공지해드립니다. 자신이 공부하고 있는 내용을 모임 내용으로 반영할 수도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하실수록 얻어가는 게 많겠죠. 모임 장소와 시간은 어디인가요? 하면 장소는 보통 사단법인 기억력스포츠협회 관악구 강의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직 지방에서 운영하고 있는 모임은 없어서 서울에 오셔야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은 주로 토요일이나 일요일 오후에 진행이 되는데요. 정확한 시간과 장소는 카톡방에서 공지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기억력 매거진 채널 구독 안 하셨다면 꼭 구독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카카오톡에 가면 기억력 매거진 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색하셔서 들어간 다음에 추가를 해줍니다. 다음에 기억력 매거진 톡에 들어가면 여기 단톡방 참여하기 버튼이 있는데요. 단체 카톡방에 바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아래 댓글에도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그 다음 단톡방에 올라오는 모임 공지의 일자, 장소, 주제 등을 확인하시고 모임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임 수칙을 확인하고 간략한 정보 남겨주시면 신청이 바로 됩니다. 상시로 회원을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오고 가실 수 있습니다. 구경 삼아서 가볍게 한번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회당 참가비는 10,000원 정도이고요. 출석률에 따라서 전액 참가비 환급도 해드리니까 참여만 꾸준히 해주시면 사실상 무료로 참석도 가능합니다. 모임은 공휴일이나 명절, 아니면 협회 행사가 있을 때 빼고는 정기적으로 계속되니까요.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실제 얼굴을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프라인 모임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